일단 평면 틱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X축이랑 Y축이랑 Z축은 여기 점, 우리 눈으로 뚫고 올라오는 형태다. 그 다음에 반원 그리기가 어려운데, 우선 A는 2,0 이 정도, B는 4, 5 이 정도. OP는 원점에서부터 길이가 2를 가지는 벡터인 거고, OP랑 OA랑 OA 벡터에 대해서 공간입니다. 평면 아니에요. OA에 대해서 내적이 음수가 된다라는 말은 90도 이상 둔각을 가지고 있겠죠. 그럼 그 부분을 살짝 입체틱하게 그려보면 얘를 이렇게 생긴 원 그린 다음에 좀 잘라내면 됐다. 여기까지는 이해되죠? 입체상에서 반구 위치에 있는 요렇게 생긴 친구 위에 점 P가 있을 것이다. P는 여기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Q는 OQ 길이는 2루트 5인데 OA랑 AQ가 수직이라 그랬으니까 얘가 실제 길이가 2죠. 여기서 5까지가 2루트 5가 되려 그러면 여기서 5까지는 4가 되는, 여기 한 4가 요 정도, 요 위에 이렇게 그립시다. Q는 여기 어디 있을 겁니다. 얘는 원 위에, P는 반구 위에. 자, 이렇게 움직일 때 BP랑 BQ의 최대값, BQ는 얘가 여기를 가든 여기를 가든 그 다음에 P가 동등한 입장인 거잖아. 그래서 Q를 그냥 고정을 합시다. 한쪽 끝으로. 그러고 나서 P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Q 좌표는 얘가 X 방향으로 2, Y 방향으로 4, Z로는 0. 이 점을 이제 고정을 하고, 얘가 X축이고 얘가 플러스 Y축이고, 그 다음에 그러면 BP랑 BQ랑 BP인데, 자, 식에서 BP는 BO 갔다가 OP 까지는 풀었을 때, 그 다음에 BO, 자, 얘는 좌표로 BO 벡터는 O에서 얘를 빼니까 마이너스 5, 0, 0, Q에서 얘를 빼니까 마이너스 3, 4, 0, 나머지 0이니까 얘는 15 나오겠죠. 자, OP랑 BQ인데 BQ 고정이지. 근데 얘는 그림으로 봅시다. 여기에서부터 어디까지 가게 되면 OP 해서 내적이 최대가 될까? 뭐 나란하게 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쪽이랑 나란하게 요쪽 방향으로 가게 되는 여기 요렇게 가는 P가 최대의 벡터를 나타내겠죠. 그러면 최대는 그냥 길이만, 여기서까지가 3이고 얘 4니까 여기가 5, OP는 항상 2, 2 곱하기 5 절대값만 해서 15랑 25가 되고, 그럼 최소는 어딜까? 최대값 최소는 BQ 고정시키고 문제 풀고 있잖아. 맞죠? 그러면 얘는 상수니까 어쩔 수 없고 15 더하기 OP랑 BQ가 BQ 고정 O에서 가장 반대로 도망갈 수 있는 건 이쪽 반대 방향이죠. 여기 갈 때. 얘도 좌표로 하면 되겠죠. 얘도 15, BQ는 OP는 여기서 아래로 가니까 Y 방향으로 이만큼 도망갈 테니까 0, 마이너스 2에 0. 그 다음에 BQ는 마이너스 3에 4, 0, 마이너스 8, 7. 그래서 최대 최소.